최근 SNS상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쑥 열풍의 주인공 쑥 라떼. 쌉쌀한 쑥과 부드러운 우유의 만남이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것인데,
하지만 쑥을 우유와 함께 섭취하는 것은 영양적으로 별로 추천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쑥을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적으로 좋지 않은 궁합이다.
쑥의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은 장 건강과 면역력 증강에 도움을 주는데요. 우유 단백질의 80%를 차지하는 카제인 단백질은 쑥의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의 생체 이용률을 줄여 체내 흡수율을 떨어뜨려요.
그렇다면 장 건강이 나쁜 사람은 쑥 라떼를 포기해야 하는 걸까?
쑥라떼를 만들 때 체내 흡수율을 늘릴 수 있는 방법, 바로 아몬드 우유입니다.
우선 물과 아몬드를 1대1 비율로 믹서에 갈아 아몬드 우유를 만들어주고, 여기에 쑥가루 한 큰술을 넣고 한 번 더 갈아주는데, 아몬드의 불포화 지방산이 쑥의 베타카로틴 등 지용성 성분의 체내 흡수율을 더욱 높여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고소한 쑥라떼가 완성된다. 비타민과 칼슘이 풍부해 봄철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쑥. 단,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 과다 복용 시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 하루 100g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다.